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사십일 장 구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사람에게 있는 가장 큰 약점은 자랑하고 싶은 마음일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에게 있는 것을 자랑하지 못하면 매우 불안하게 느낍니다. 그리고 때로 우울증에 걸리기도 합니다. 사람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영광스럽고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런 위치와 존귀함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시편 팔 편 사 절에서 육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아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권위는 너무나 높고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오히려 그 권위를 잃어버리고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사탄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유혹했습니다. 지금 사람이 누리고 있는 권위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앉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탄의 속임수였습니다. 그 속임수에 넘어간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그 아름다운 권위를 잃어버리게 되었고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기 위해 탐욕을 부리는 모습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점이 있다고 생각되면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행동하지만 만일 다른 사람이 나보다 훨씬 낫고 내가 자랑할 것이 없으면 기가 죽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능력자가 되고 맙니다. 죄의 무서움은 이렇게 우리의 삶 전반에 걸쳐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진 결과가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는 것이라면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면 이렇게 자랑하거나 자기를 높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랑하지 말라고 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구 절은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결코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 이름에 감사합니다. 시편 사십사 편 팔 절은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자신의 본분에 충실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갑자기 바로의 부름을 받아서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고 바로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왕인 바로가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라는 칭찬의 말을 들었습니다. 애굽의 모든 지혜자와 박사들이 하지 못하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다는 말을 들었다는 이 말은 요셉을 교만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 가장 높은 자리에서 자기를 낮추었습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요셉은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자랑했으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누구인, 누구신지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며 사람이 하나님을 존중하면 그 사람을 존중해 주시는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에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도 요셉을 높이시며 요셉에게 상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요셉처럼 나를 자랑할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잠언 이십칠 장 이십일 절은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칭찬을 받을 때 마음이 높아져서 허세를 부리고 사람들 위해 군림하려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됨됨이를 알아보시고 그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칭찬받을 때 자기를 낮추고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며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나를 높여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내가 높은 자리에 서게 될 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